기분 좋아. 어, 탭댄서. 탭댄서.
아빠! 먹으면 손을.
자, 오늘은 주말이어서 소풍을 가서 우리 애들이 먹을 수 있는 간단한 주먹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팸마요 주먹밥이랑 참치마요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 스팸, 그다음 참치, 양파, 마요네즈, 김자반. 햄을 저는 이렇게 한 번에 탁 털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햄을 잘게 썰어 볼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양파는 애들이니까 사분의 일? 하나는 참치, 하나는 스팸 네, 해볼게요.
아, 갈라 그랬는데?
너무 많은가 햄이?
뭐, 그 참치는 못 쓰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마요네즈를 듬뿍 듬뿍 마음껏 비벼줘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스팸, 참치. 아니 이미 이걸 했어. 지금 시간이 없어. 결혼식 가야 되나? 감으로 많이 때려 박아요 그냥. 뭐야 그게?
내가 이렇게 한 거야. 또 커피 나오는 데서 하나 따면 되지.
그래. 자, 스팸 마요. 자, 참치도 완성. 윤서야, 아빠가 만든 도시락 먹자. 아빠가 쌌어 직접.
아빠가 싼 거야.
아빠가 만들었어요.
영서도 먹어 이거? 영서. 아.
저건 엄마가 만든 거.
이거 영서 거. 물 좀 마시고, 자, 영서. 아.
음, 맛있지?
윤서도 여기 와서 먹어. 앉아. 아빠 옆에 앉아.
진짜 맛있어. 너 하나 먹어보면 깜짝 놀랄걸?
어, 이거 아빠가 만든 거야.
아빠가 만든 거.
고마워.
어떤지 얘기해줘, 윤서 먹어보고.
짜자잔.
이모 거야? 그럼.
어떤지 소감. 아빠한테.
먹으면 하네.
응? 먹을만하네.
먹을만하네? <laughs> 야,
정말? 윤서야, 너 왜 돌아다녀?
윤서 안 먹을 거야? 아빠 만든 거?
아빠 실망. 아빠 실망 이만저만이 아니네.
알았어.
윤서야, 아빠가 생각한 그림은 네가 앉아서 이걸 우걱우걱 먹어줘야 돼.
어, 호하고, 호하고 먹어야 돼.
가지고만 있을래?
아니에요. 어, 윤서야, 너 자꾸 그렇게 돌아다닐 거야?
영서 너무 잘 먹는다.
예!
와, 영서가 일 등 하겠네, 오늘.
영서 일 등 하겠다.
기분 좋아. 어, 탭댄서.
아이, 기분 좋아.
음, 아빠.
탭댄서. 먹기 싫은가 봐.
아빠 울어, 윤서야.
아빠 울을 거야.
아빠 울어.
맛이 없어? 윤서 맛이 없어?
아니야, 치킨 없던 게 없어.
맛이 없어?
나? 너 땡기는 거.
윤서야, 아니 맛이 없냐고. 먹기 싫어?
난 교촌 먹고 싶었는데 교촌이 없어.
먹기 싫어? 딴 거 시켜줄까 그럼? 윤서 맛이 없대요. 엄마 안 먹는데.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아,
참치가 왜 이쪽에 있어, 아빠?
아, 근데 망했다.
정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빠가 참치 하나 스팸 하나 만들었어.
저기 전화기 있던데. 나 어제 그 전화기.
진짜?
맛있는데? 근데 마요네즈를 좀 더 있어야 되나?
애들 먹는 거라.
근데 마요네즈가 더 있어야 되나 보다.
엄마, 여기 큰 게
삼촌이 만든 도시락 한번 먹어볼 테야? 한 번만 먹어보면 안 돼?
햄도 있어. 맛있어, 서율아?
어, 맛있어.
맛있어? 크게 얘기해야지.
고마워.
그래야 윤서 오빠 할아버지한테 인사하러 갔어.
윤서 저기 가서 할아버지한테 뭐랬는 줄 알아? 아빠가 주먹밥 안 만들었으면 <laughs> 좋겠대. 진짜 치킨이 맛있어? 아빠가 만든 주먹밥이 맛있어?
치킨.
미안해. 이제 안 만들게.
영서 재밌어? 재밌? 고문당, 고문하고 또 맛있고 달려오는데.
영어 정작 정작 그 얼로 나가고 이건 안 봐. 그냥 누르고
어땠어요? 하지만 <laughs>
장사하셔도 될 것 같아.
머드팩에 걔가 여기 있네.
서율아, 삼촌이 만든 주먹밥을 먹지 왜 모래를 먹어?
머리 감겨주는 거야? 어프어프 시켜주는 거야? 깜짝으로. 자, 아기들 씻을게요. 영서도. 아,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형한테.
괜찮아.
아.